아, 여기 뭐야? 이 교실? 우리 방금까지 고등부실에서 회의하고 있었던 것 같은데.
뭐야? 설마 납치? 여기 너무 춥고 어둡고. 엄마! 나 집 갈래. <laughs> 엄마!
네가 제일 무서워. 그냥 불을 켜면 되잖아.
아, 불 켜니까 좀 나은 것 같긴 한데? 저기 소리 나는 것 좀 봐.
친애하는 S.F.C, 우리 재밌는 게임 한번 해볼까? 하고 싶지 않다고? 하하하하하. 집에 가고 싶으면 얌전히 문제에 집중하는 게 좋을 거야. 너희는 베니와 셔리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베니 셔리의 생일도 모르는 너희가 S.F.C Day를 논할 자격이 있을까? 땡땡월 땡땡일, 바로 그날 말이야.
아까도 말했지만 여기서 너가 제일 무섭다고.
넌 너무 차가워. 나는 마음이 여린 남자라고.
좀 진정해. 여기 철치라고. 진짜. 방탈출 경험 55번의 내 몸이 느끼고 있어. 우리 이 문제를 풀지 못하면 여기서 못 나가!
그냥 문을 부시자.
뭘 상식해.
일단 침착하게 문제를 풀어보자. 그리 어렵진 않아. 얘들아, 잠깐만. 쉿. 이건 아닌데. 아, 4월 9일. 4월 9일 소식지에 베리하고 셔리가 처음 나왔잖아. 내 똑똑한 머리가 기억하고 있어.
4월 9일? 4월 9일이 정답이에요. 저 집 가고 싶어요. 문 열어주세요.
어, 뭐야? 문이 자동으로 열렸어.
빨리 나가자. 나 아직도 너무 무서워. 지금 어디서 지켜보고 있는 거 아니야?
범인은 분명 가까이 있을 거야. 가만두지 않겠어.
만화 좀 그만 봐. 어? 저게 뭐지?
문이 안 열려.
진짜 납치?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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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호야, 영호야.
아파, 아파, 씨. <laughs>
뭐야, 멀쩡하네.
아파.
얘들아, 여기 좀 봐. 여기 두 번째 문제가 있어.
친애하는 S.F.C, 첫 번째 문제를 해결했군. 좋아, 좋아. 그런 식으로 하면 돼. 내가 무서운가? 걱정 마. 문제만 다 푼다면 너희 털끝 하나 건들지 않겠다 맹세하지. 친구들, 다음 문제야. 너희는 강도사님과 전도사님의 특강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? 아니라고. 그럼 특강 제목 정도는 기억하고 있겠지? SFC가 빛나는 밤에 그 특강 말이야. 하하하하하하하하하.
우리 해치진 않을 건가 봐. 좋은 사람일지도. <laughs>
문제를 못 풀면 해친다는 거 아니야?
어? 그러네?
그렇지.
어.
어쩔 수 없네.
뭐야?
부신 수밖에.
자, 김영은 진정하고 뭐든지 다 힘으로 해결하려고 하지 마. 문제를 좀 풀자. 어? 너네 특강 제목 기억해? 난 기억하고 있지. 바로 SFC란 무엇인가, 그리고 SFC의 시간관리.
오. 그래, 벌써 9개월 전이네.
그러네.
어? 이 내용 S.F.C Day 때 모두 다 같이 회상하고 추억하면 어때?
좋은데 그거?
그치, 그치.
괜찮은데?
막 그냥 아이디어가 생겨나네.
이상한 연기가. 얘들아, 숨, 참.
친애하는 S.F.C, 그래, 지금 앉아서 이 화면을 보고 있는 너희들. 이번 문제를 못 맞추면 이 아이들은 어떻게 될지 몰라. 어때? 문제를 맞힐 수 있겠어? 너희는 경향교회 희년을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오늘 S.F.C Day는 선배들의 헌신 없이 이루어지지 않아. 특히 7년 전부터 시작된 바로 그 운동 말이야.
뭐야? 얘들아, 괜찮아? 야, 좀 일어나봐. 야, 괜찮아?
오, 아, 여기 지하 3층인 것 같은데?
너무 무서워.
좀 떨어져. 이럴 때일수록 침착해야 한다고.
조용히 해봐. 저기 범인인가 봐. 이리로 오고 있어.
어떡해? 뛰어, 뛰어, 뛰어. 김영은!
뭐야, 다시 쫓아올 것 같아. 더 세게 때렸어야 되는데.
이러다 또 잡힐 것 같은데. 뛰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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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!
잠깐만, 나한테 방법이 있어.
물총? 지금 제정신이야? 이 상황에 물총을 어디다 써?
잘 봐. 와, 맞췄다. 빨리 나가자.
근데 대체 저 사람이 누굴까? 확인해.
아니, 지금 그게 중요해?
근데 문제가 너무 알차긴 했어. 살짝 SFC를 되돌아보는 시간이라고 할까?
두 번 돌아왔다간 사람 잡겠는데?
우리 이번 S.F.C. Day 열심히 준비해보자. 오케이?
뭐 그래. 그럼 우리 이제 나가볼까?
좋아, 가자. 고!
네, 말씀하신 대로 완수했습니다.
그래, 오늘 수고했다. 교회 깔끔하게 정리하고 돌아가 보도록.
네, 들어가 보겠습니다.
너희는 S.F.C Day를 소중히 여기지 않았지. 이로써 완벽한 S.F.C Day가 되겠구만.